안녕하세요. 오늘은 존재론적 설교 7번째 시간으로 존재 이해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재를 이해하고 철학에서, 하이데거 철학에서는 그 존재를 이해한 그 존재와 현 존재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존재와 현 존재의 관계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현 존재는 존재와 특별한 관계를 맺는 존재이지요. 그래서 먼저 생각할 것은 존재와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존재의 개방성이 필요합니다. 현 존재는 다른 존재자들과 달리 존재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고 존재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이것을 존재에 대한 개방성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현 존재는 자신이 속한 세계에서 경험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를 드러내고 그 존재의 의미를 자신의 삶 속에서 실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존재에 대한 이 개방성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몇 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자기 가까운 친구나 가족의 죽음을 경험했다고 합시다. 그 사람은 그 죽음을 단순히 하나의 사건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치지 않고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인간의 삶은 무엇인가? 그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의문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유한성을 깨닫고 죽음 앞에서 자신의 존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성찰하게 됩니다. 이런 성찰을 하이데거가 말하는 존재에 대한 개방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맞이할 때에 사람은 자신의 삶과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존재의 본질적인 질문을 던짐으로써 그 의미를 탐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직장생활을 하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는 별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묵묵하게 일에 매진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자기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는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이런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살아가던 사람이 특정한 순간에 자신의 존재와 삶의 방향에 대해서 성찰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은 존재에 대한 개방적인 상태에 들어섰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이런 일상적 위기나 전환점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존재에 대한 질문을 하고 의미를 탐구할 때에 존재의 개방성이 드러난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항상 걷던 그 공원길을 지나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일몰의 아름다움을 보고 거기에 압도되어서 멈추게 됩니다. 왜 평소에 나는 이런 장면을 보지를 못했을까? 이 자연이 주는 이 경이로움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나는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이런 질문을 떠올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일상적인 순간에서 벗어나서 자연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와 그 의미를 새롭게 인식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단순한 배경으로 보았던 자연이 갑자기 존재로 다가오면서 그로 하여금 존재의 질문에 대한 질문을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신앙생활 해오다가 어느 날 성경을 읽거나 예배 중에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에 대해서 강렬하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실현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신앙적인 각성은 인간이 자신의 존재와 궁극적 의미를 깨닫고 그 의미를 삶 속에서 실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적인 경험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새롭게 인식하고 그 존재에 대한 개방성을 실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존재에 대한 개방성은 인간이 일상적인 상황이나 혹은 위기나 자연 속의 어떤 경험이나 신앙적인 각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와 그 의미에 대해서 질문하고 탐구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이러한 능력을 인간의 본질적 특성으로 보았고, 이것은 인간이 끊임없이 자신과 세계를 그 의미를 발견하고 실현하려고 하는 실존적인 존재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존재에 대한 개방성은 현 존재의 본질적인 특성입니다. 인간은 다른 존재들과 달리 존재 자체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 의미를 탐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사물들이 어떻게 존재하는지에 대한 인식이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존재란 무엇인가 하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물과 인간은 상호작용하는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호작용을 통해서 존재의 의미를 드러내고 이것을 이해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존재의 개방성과 존재의 이해의 관계는 어떠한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존재를 이해하려고 하면 존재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현 존재는 자신의 존재를 자각하고 스스로의 한계와 가능성과 죽음을 의식하면서 존재란 무엇인가 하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뿐 아니라 자신이 속한 세계 안에서의 모든 존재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존재를 이해하려고 하면은 존재가 드러나야 됩니다. 존재는 현 존재에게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 현 존재가 세계 안에서 경험하는 것들을 통해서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존재가 사물들이나 사람들이나 어떤 상황들과 관계를 맺을 때 그 안에서 존재가 부분적으로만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이데거는 존재의 은폐와 드러남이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세상과 상호작용하면서 존재의 의미를 조금씩 밝혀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망치를 생각해 봅시다. 이 망치는 일상적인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사용할 때에 그 망치의 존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망치는 단순히 우리가 못을 박는 데 사용하는 도구로서 기능할 뿐 그 망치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이때 망치는 우리에게 은폐된 상태에 있죠. 우리는 그저 그 도구가 가능한지에만 관심을 두지 그 자체의 존재는 의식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망치가 고장이 났을 때, 망치가 부러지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그 순간에 비로소 그 망치 자체에 주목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망치의 존재를 새롭게 인식하게 되고 그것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특정한 방식으로 존재하는 것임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는 이런 순간을 존재가 드러나는 경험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망치가 고장났을 때 그것의 본질적인 존재가 은폐된 상태에서 벗어나서 우리에게 드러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적인 보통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그 사람들의 존재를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에게 자연스럽고 익숙한 존재로 다가오면서 우리는 그들과 관계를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이때 그 사람의 존재는 우리에게 부분적으로 은폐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만은 그들의 본질적인 존재에 대해서 깊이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사람이 갑작스럽게 떠나거나 건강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그 순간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존재는 그제서야 강렬하게 드러나게 되고 우리의 삶에서 차지하던 그 본질적인 의미가 더욱 분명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위기나 상실의 순간에 이전에는 당연하게 느껴졌던 그 존재가 갑자기 강하게 드러나는 그런 경험을 우리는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존재의 은폐와 드러남, 이것은 평소에는 깊이 생각하지 않았지만은 특정한 상황에서 존재가 은폐해서 드러나는 순간을 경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존재 이해의 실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이데거에 있어서 현 존재가 존재의 의미를 단순히 이론적으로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삶 속에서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재의 이해는 단순히 개념을 파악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적인 삶의 변화를 통해서 드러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현 존재는 자신의 유한성이나 불안이나 죽음과 같은 이런 본질적인 경험을 통해서 더 깊이 자기 이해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일을 하면서 가족을 부양하고 그렇게 살아가던 어떤 가정이 그런 일상적인 일과 책임 속에서 몰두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자기에게 심각한 건강 문제나 사고를 당했을 때, 죽음의 가능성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질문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삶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본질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그는 자신의 유한성과 인간 존재의 한계를 깊이 자각하게 됩니다. 건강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언제나 자신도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는 단순히 이제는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진정성 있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의 존재의 불안과 죽음을 통해서 삶의 가치와 목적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경제적인 책임만 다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과 의미를 찾으면서 더 깊고 진실된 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더 소중하게 삶을 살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고 이제는 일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면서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에서의 성공보다도 진정한 관계와 의미 있는 순간들을 만들고 자신의 존재 방식을 더욱 진정성 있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 철학에서 이렇게 존재와 현 존재의 관계는 단순한 이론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천적이고 체험적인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설교에 적용해 보면은 신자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개방적으로 반응하게 되고 그 뜻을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게 됩니다. 설교자는 신자들이 단순히 성경을 해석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실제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심화시키고 그 말씀을 살아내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하이데거의 존재 이해를 설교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이데거의 존재 이해 개념을 기독교 설교에 적용하려고 하면은 그의 철학에서 존재의 개방성이나 존재의 은폐와 드러남이나 존재 이해의 실현과 같은 이런 개념들을 성경적인 맥락에서 새롭게 해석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이데거의 존재의 개방성은 하이데거의 철학에서 존재는 인간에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방된 존재를 이해하고 체험하는 것은 인간의 존재 방식인 현 존재의 본질적인 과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 존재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 존재와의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개방된 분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창조와 구원의 역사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성경을 통해서 그 존재와 뜻을 인간에게 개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자신의 죄성과 한계 속에서 하나님의 개방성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그 개방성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이데거에 있어서 은폐와 드러남은 존재가 스스로 드러내기도 하고 은폐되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재는 어떤 특정 상황이나 사건에서 드러나기도 하고 인간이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그 존재를 온전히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자신의 뜻과 존재를 감추기도 하고 계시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계시를 통해서 자신을 인간에게 드러내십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드러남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계시는 성령의 역사와 함께 신자들의 삶 속에서 점진적으로 실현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이데거에 있어서 존재 이해의 실현은, 존재를 이해하는 것은 이론적인 인식에 머무르지 않고 그것을 실천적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존자는 자신의 삶 속에서 존재와의 관계를 맺으면서 그 관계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실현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그 뜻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가운데서 밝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뜻을 발견하고 이것을 실천적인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성경은 단순한 텍스트가 아니라 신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고 그 뜻을 순종하는 삶의 행위적인 지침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독교 설교에서 하이데거의 존재 이해 개념을 적용할 때에 설교자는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존재가 어떻게 개방되고 어떻게 감추었다고 드러나고 그 뜻을 삶 속에서 실현해야 하는지를 설교해야 합니다. 이때 설교의 핵심은 성경을 단순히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실천적인 삶의 변화로 이끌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존재론적인 설교에 있어서 하이데거의 존재와 현존재의 관계를 도입한다고 하면 신자는 성경을 통해 단순한 지식적 이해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존재적인 관계를 깊이 탐구하고 실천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설교자는 신자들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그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새롭게 발견하고 실현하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성경은 단순한 텍스트가 아니라 신자의 존재적인 체험의 장이 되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